안녕하세요. 배우 광민규입니다. 네, 저는 족구왕, 더폰, 신과 함께, 그리고 독립 장편, 백프롬 더 비트에 출연하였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작품은 조엘 코엔, 에단 코엔 형제의 인사이드 루인입니다. l l e d e n 입니다. 인사이드 루이는 제 39회 LA 비평가 협회상, 제 34회 보스턴 비평가 협회상에서 음악상을 수상하며 이미 OST의 훌륭함을 입증받은 작품이기도 합니다. 제가 첫 번째로 추천할 곡은 저스틴 팀버레이크, 오스카 아이삭, 아담 드라이버의 플리스 미스터 케네디입니다. So it was never new, and it never gets old, and it's a folk song. Kennedy, uh-oh, I don't want to go no, Don't show be no in the outer space to, oh. Please, Mr. Kennedy, uh-oh I don't want to go Don't be to, in the outer space I sweat when they stuff me in the pressure seats Rubble, help, dashboard, and boots Nowhere to live in gravity Space 이 곡은 주인공 루인이 경제적으로 힘들어할 때 짐의 추천으로 콜롬비아 음반사의 기타 세션으로 짐, 알과 함께 녹음을 하는 장면에 나온 곡입니다 순수한 예술가가 되기를 원하는 루인은 친구 짐이 이런 곡을 만들어냈다는 것을 에 황당함을 느끼는데요 어, 영화 내내 그려지는 루인의 찌든 삶 속에서 이 장면은 좀 씁쓸하지만 잠시나마 웃으면서 지나갈 수 있는 장면이라서 이 곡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 곡은 영화 속짐 역할로 나온 저스틴 팀버레이트가 직접 작사한 곡입니다. 또한 알 역할을 맡은 아담 드라이버의 감칠맛 나는 추임새가 곡의 재미를 더합니다. The Death of Queen Jane입니다. Well, where were we? You were calling me a careerist, and I was calling you a loser. Right, well, those are your categories. No, those are your categories. You know, in, in my experience, the world's divided into two kinds of people. Those who divide the world into two kinds of people. And losers. Mm -hmm. Good women, good women, good women, I'll leave you be. Will you all in my right time find my way? 아, 네, 이 곡은 baby. 주인공 루인이 시카고의 뿌레문 클럽에서 오디션을 보는 장면에서 부르는 곡입니다. 제가 이 영화를 처음 봤을 때 한동안 먹먹함을 느끼면서 이 곡을 다시 찾아 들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만만치 않은 세상에서 이리 치고 저리 치어서 너덜너덜해진 우리의 루저 루인에게 동질감을 느끼기도 했고 이 곡을 부르는 루인에게서 음악을 향한 사랑과 열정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어서 이 곡을 추천합니다. And he... And he... 이 영화 속에서 나온 주인공 루이는 우리에게 화려한 미래와 희망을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의 지친 하루들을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조용한 공감과 위로의 메시지를 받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어, 이 영화는 꿈을 이루고 싶지만 때때로 되지 않는 그런 사람들에게 네, 강력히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ball